한국 왔으니까 경험을 네가 해봐야 된다. 이게 얼마나 힘들었는지.
예.
그래서 저를 데리고 서울역을 갔어요. 그때 제가 이제 경호원들이 좀 있었어요.
네, 있어야죠.
그래가지고 다 가리고 모자 뒤집어 선글라스 쓰고 밤인데 마스크 하고, 그리고 경호원들이 제 팔짱 딱 끼고 양쪽에서 지하상가를 갔어요.
당연히. 변장하고.
근데 사람들이 뭐 기다리는 사람들처럼 서울역 지하도에 쫙 거기서 다 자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가면서 정말 참담하더라고요. 그러고 이제 거기를 지나갔어요. 그런데 갑자기 경찰이 왔어요.
경찰이 왜요?
네.
예.
노숙자 중에 한 분이 신고를 한 거예요.
뭘 신고를 했어요?
어떤 사람들이 노숙자를 끌고 간다. <laughs> 제가 노숙자인 줄 알고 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팔짱 이렇게 끼고 가운데서 이렇게 하고 끌려가는 것처럼.
<laughs> 박찬. 무슨 인신매매하는 줄 알고 이렇게 사람들.
네.
예.
저 마스크 다 벗고 모자 벗고 확인했어요.
와, 경찰도 신기해.
근데 그 신고했던 분이 밖에까지 나왔는데 박찬호다 하고 들어가서 다시 사람들한테 박찬호다 하고 막 소리를 질러가지고 그 자고 있던 노숙자분들이 막 한 대여섯 명이 막 일어나서 확인하려고 나오고 그랬었어요.
그쵸, 그쵸. 예.